네, 씨젠은 들고 가세요. 얘는 분자 진단인데 앞으로의 뭐 중요한 의학 쪽에서 중요한 부분인 거고, 꾸준한 뭐 흐름을 보여줄 거고요. 이제 최근 좀 단기 조정을 받고 하락을 하다가 이제 박스권 다시 들어주는 상황인데, 이거 하나의 그냥 과정으로 보시고 뭐 4만원 돌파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더 오래 걸리더라도 그 시간 계산하는 것보다가는 여기서는 그냥 충분히 감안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, 네. 씨젠 뭐 4만원 이상, 4만원이 목적지가 아니고 4만원이 그냥 단기적인 그냥 장애물 넘고 가야 되는 자리. 아마 오늘 장대 양봉을 보기 이전엔 좀 추세가 좀 꺾이겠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차트라는 게 그렇죠. 그림 그려놓은 거에 따라서 심리적으로 달라지는데요. 거기다가 그전에도 뭐 괜찮은 종목이고 괜찮다고 생각했었던 기업이었는데 오늘 양봉까지 이렇게 들어준다 그러면은 그림이 훨씬 더 이뻐지는 겁니다. 예. 홀딩하고 가시고, 뭐 단기 4만원대 부분은 앞에서 전형적으로 보시면은 돌파하지 못했던, 그러니까 참 중요한 자리예요. 이 자리가 좀 의미 있는 회사의 다른 모습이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시장에서의 수급이 몰리거나, 그럼 앞으로 이제 제약 바이오 쪽에 바람이 좀 분다 그러면 코스닥에서는 바이로메드, 뭐 씨젠 대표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다시 시총 1조 올라왔네요.